예, 국민의소리 장기표입니다. 그동안에 이 문재인 대통령이 이 경제 문제와 관련해서 얼마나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몇 차례 지적한 바가 있습니다. 오늘도 이 문재인 대통령이 얼마나 이 경제 문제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고 있는지를 좀 구체적으로 좀 지적을 하려고 합니다. 어제죠. 이 대한민국 중소기업인 대회에 가서 문재인 대통령이 한 말인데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 정부의 경제정책의 성과가 당장은 체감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말을 하면서, 그러나 이 거시적으로 볼 때 이 한국 경제는 성공으로 나아가고 있다. 즉 이렇게 말했습니다. 지금 그러니까 이 한국 경제가 성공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체감하지 못할 수는 있지만 성공으로 나아가고 있다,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지금 잘 돼 갈 거라는 겁니다. 물론 잘 돼야죠. 그런데 국민 여러분, 이것은요, 잘 되기가 참 어렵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. 이는 문재인 정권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지금 이 4차 산업혁명, 4차 산업혁명 그러는데, 이 4차 산업혁명이 기술혁명을 말하는데, 이 기술혁명이요, 진짜 더 많이 진척하면 할수록 실업자가 엄청나게 더 많아지게 되어 있습니다. 또 소득 양극화는 더 심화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경제가 정말 앞으로 낙관할 수 없는 상황에 와 있습니다. 저는 낙관합니다. 낙관을 하려 그러면 국가 운영 방안을 근본적으로 바꾸어야 됩니다. 그리고 삶의 영위 방식도 근본적으로 바꾸어야 됩니다. 저는 이러한 문제의식을 저는 신문명이라는 말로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건 저는 좀 특별한 경우고, 일반적으로 보아서는 요즘 4차 산업혁명, 인공지능 이런 말들이 지금 유행하고 있고, 또 이것이 이미 현실화되고 있습니다. 이것이요, 어떻게 보면 이 국민의 경제생활을 굉장히 좋게 하는 요인이 되기도 하지만, 여기에 잘못 대응할 때는, 즉 문재인 정부처럼, 한국 정치처럼 잘못 대응할 때는 아주 어려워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한국 경제는 굉장히 어려워지게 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인식을 해야 됩니다. 그래야 어려움에 직면하지 않을 수 있는 대책을 강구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또 문재인 정부는 전혀 그렇지 못해서 정말로 걱정됩니다. 근데 또 하나의 걱정되는 게 있는데요. 문재인 대통령은 뭐라고 말을 했느냐 하면, 이 문재인 정부는 첫 해는 경제정책의 방향을 제시하고 2년 차에 혁신적 포용국가의 시동을 걸었다면, 금년에 이제 앞으로 이제 3년째죠. 이 금년 올해 이 3년 차에는 반드시 현장에서 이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이 말하자면 상당히 우리 경제 발전에 효과를 발휘하고 있음을 체감할 수 있도록 성과를 내겠다, 이래 말했습니다. 국민 여러분, 이것도 이 국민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때에 또 정부로서는 좀 변명도 좀 할 수도 있습니다. 또 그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의 이 변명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립니다. 첫 해는 경제정책의 방향을 제시하고, 그 다음에는 혁신적 포용국가에 시동을 걸었다면, 이런 식으로 지난 거를 전부 다 변명하면 됩니까? 저는 옛날에 가정교사를 참 많이 했습니다. 애들 글을 많이 가르쳤는데, 제가 볼 때는 애들만이 아니죠. 말하자면 사람의 이 전체적인 이 지능, 지적 용량, capacity, 총 이 지적 능력 자체는 제가 볼 때는 큰 차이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즉 공부 잘하는 사람이나 못하는 사람이나 그 지적 능력의 총량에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. 근데 공부 잘하는 애가 있는가 하면 못하는 애들도 있거든요. 그 못하는 애들을 제가 가만히 보면 그 지적 능력을 공부 잘하는데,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 즉 공부에 이렇게 열중을 하지 아니하고 성적 떨어진 데 대한 변명거리를 만들어내는데 열중을 하는 애들이 보통 공부를 못합니다. 저는 문재인 정권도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자꾸만 변명을 하려고 그러면 안 됩니다. 변명을. 즉 경제정책이 말하자면 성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해야 되지, 자꾸만 이렇게 변명하는데 교묘하게 맛을 들이면은 무엇이 잘못인지를 인식도 할 수 없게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잘할 수도 없는 거예요. 예를 들자면 이 최저임금 문제입니다. 국민 여러분, 이 최저임금을 인상하는 거요, 굉장히 참 그 최저임금, 아주 그 낮은 임금을 좀 인상하는 거 정말로 그 필요한 일이 아니냐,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얼핏 상식적으로 생각하면. 그런데 이 문재인 정부의 최저임금 인상 정책은요, 우리 경제 망치는 아주 주된 요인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이게. 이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. 이게. 왜? 말하자면 이 마지날 한계, 즉 망하느냐, 즉 살아남느냐, 아주 사라지느냐, 죽느냐의 갈림길에 있는 거, 이런 걸로 마지날 선이라고 합니다. 여기에 있는데요. 이 최저임금을 2년 동안에 29.3%나 거의 30%를, 거의 30% 아니지, 실제로 30%지. 30%를 올려버리니까 이 한계 상황에 있던 기업들이 축소하거나 또는 문을 닫아버린단 말입니다. 그 축소하거나 문을 닫으면 그 저소득층들도 망하는 거지만은 거기에서 일하던 사람들도 망하는 거야. 즉 최저임금마저도 받지 못하게 된단 말이에요. 이 사람들이 다 무소득자가 되니까 기업에서 생산하는 물건도 사줄 수가 없는 거예요. 구매력을 가진 사람이 없는 겁니다. 이 말하면 경제학적인 용어로 유효수요가 팍팍 줄어집니다. 경제가 어려워질 수밖에 없죠. 그런데 이 최저임금이 이처럼 한국 경제를 굉장히 어렵게 한 주된 요인인데 문재인 정권은, 문재인 대통령은 계속 이거 지금 변명하고 앉아 있습니다. 이 아마 변명하는데도 아마 상당히 머리 썼을 것입니다. 결과가 나타나 있는데 이런 변명하는데 자꾸만 머리 쓰면 되겠습니까? 잘못된 거는 잘못된 것을 인정하고 그걸 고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럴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, 이게. 이 변명이 변명 자체에 큰 노력을 기울이는 것도 문제지만 변명을 자꾸 하게 되면 잘못을 고치지 않는단 말입니다. 여기다가 또 뭐라고 말했냐면요, 이런 말도 또 했었다. 현장, 통계와 현장은 다르다. 통계와 현장은 다르다. 이거 아주 아주 잘못된 말입니다. 어떤 때는 그럴 수가 있습니다. 정말 통계 수치하고 정말 현장에서 체감하는 거하고 다를 수 있는데, 그것도 다른 것도 그냥 다르다고만 하면 안 됩니다. 안 되는데, 지금 그러면 통계 수치로는 현재 지금 그런 걸 보고 거시경제지표라 그러는데, 거시경제지표는 좋냐? 즉 체감 경기만 나쁘냐? 그렇지 않습니다. 거시경제지표도 나쁩니다.
금년 상반기에요. 경제성장률, 이 경제성장률이 거시경제지표 중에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. 0.6%나 내려왔지 않습니까? 수출이 지금요, 지금 마이너스로 지금 떨어지고, 경상수지 흑자가 지금 마이너스로 지금 줄어지고 있지 않습니까? 근데 무슨 너무 통계는 좋은데 현장이 안 좋다고 말합니까? 이러니 말장난을 계속하고 있단 말이에요. 말장난을. 국민 여러분, 대통령이요, 이러니 변명에 몰두하고 또 사실이 또 아닌 거를 또 말하고 또 말장난에 사로잡혀 있고, 거기다가 내가 엊그저께 지적했지만, 우리나라 경제는 좋아지고 특히 말하자면 3050 클럽이라 그럽니다. 인구 5천만 명 이상 되는 나라에서 국민소득이 3만 달러 이상인 나라. 상당히 선진국 대에 들어갈 만하죠. 거기 7번째 들어갔다고 뭐 이런 자랑을 합니다. 근데 이거요, 이게 문재인 정권의 성과입니까, 이게? 문재인 정권이 잘해서 이래 된 게 전혀 아니지 않습니까? 근데 이걸 마치 문재인 정부가 잘해서 이렇게 된 것처럼 이래 말하니 이게 참 정말 대동강 물 팔아먹을 사람 아닙니까? 봉이 김선달 식의 이런 식으로 하니 이게 되겠냐 이겁니다. 그리고 또 뭐 여기 이런 말도 있던데, 이러한 이 성과는 즉 인구 5천만 이상의 나라로서 3만 달러 국민소득이 되는 나라에 들어간 거는 2차 대전 이후 독립국 중 유일할 뿐만 아니라 전쟁의 폐해에 의해서 이룬 성과입니다. 이게 뭐 사실입니다. 사실이지만 이것을 지금 이 경제가 지금 어려워 죽겠는데 마치 문재인 정부가 지금 이룬 성과인 것처럼 이렇게 지금 둘러대서 말하면 되겠습니까? 이런 말을 가지고 현재의 이 경제 어려움을 호도하면, 그걸 무시하면, 즉 무시하면 되겠습니까, 이게? 국민 여러분, 제가 생각할 때 이 문재인 정권의 이 태도로 봐서는 도저히 이 경제가 회생할 것을 기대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 외에 뭐 잘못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. 그런 점에서 굉장히 걱정된다는 말씀을 드리고, 우리가 이 국민들도 이 점을 깊이 이해함으로써 문재인 정권의 이런 기만이 더 이상 나오지 못하도록 만들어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